자, 트럼프 정부의 최대 수혜주라고 말씀드린 에이럭스 주가가 오늘도 급등을 하게 됐죠. 추천 후에 첫 상을 뽑아드렸고요. 그리고 오늘도 추가 급등세가 나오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자, 에이럭스의 주가 전망, 목표가까지 그리고 대응권까지도 설명드리고요. 에이럭스의 후속주 드론 관련해서 급등을 할 만한 종목 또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좋아요, 구독 한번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드론 핵심 전략 에이럭스 포함해서 신규 종목까지 본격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시청자분들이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전일 영상을 통해서 드론 대장주다 말씀드린 에이럭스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보합권 출발을 했던 에이럭스 14,750원까지 장중 20% 터치하는 급등 수익이 나왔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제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바로 에이럭스 매수 알람 사인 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오늘 시가 매수 사인을 드린 상황이죠. 자, 이렇게 급등 수익을 낼 수 있는 일련의 과정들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현담투자연구소의 가족 채널이죠. 해안투자연구소 같이 보시게 되는데요. 오셔서 구독까지 하시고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미친 폭등이 나오고 있고요. 전날 올려드린 종목들 다음날 상한가 가기도 하고요. 근래 들어서는 아티스트 12,000원대 추천 여기 보이시죠? 초기 추천을 드렸었고요. 지속해서 매일 올려드리면서 전략을 드렸고요. 자, 12일 전에도 있고요. 13일 전도 있고요. 2주 전에도 있어요. 오징어 게임2 관련해서 종목들 올려드리면서 첫 상을 다음날 뽑아냈고 제가 더블건 수익 가능하다라고 바로 어제까지 전략을 드리면서 드디어 100% 넘는 수익률로 마무리를 하게 됐죠. 자, 제가 또 아티스트 후속주로 에이럭스를 강조를 드렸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8일 전에 올려드리고요. 바로 다음날 상한가 가는 흐름이 나왔었고, 그리고 바로 어제였죠. 17시간 전 또 급등이 예상된다. 어제 말씀드리고 오늘 시가 매수 사인. 자, 오늘 급등세가 시원하게 나오고 있죠. 자, 이렇듯 영상 시청만으로도 대박이 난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첫 상이 나오기 전 10,000원 이하의 가격대, 9,000원대 가격대에서 추천을 드리는 영상 잠시 5초 동안만 확인하고 가도록 할게요.
매수 구간은 1,000원 사이에서 10,000원 사이 여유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전에는 단타구간이 별 의미가 없어요. 이 구간은 충분한 매수 구간 여유가 있어 보이죠? 이렇게 진행하고 드론이 본격적으로 뜨는 구간이라 목표가 궁금. 자, 보셨죠? 9,000원대 10,000원 사이에 매수를 진행하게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불과 어제 영상이었죠. 17시간 전 또 폭등이 예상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매수 알람사인 나갔고요. 자, 결과적으로 오늘 20% 가까운 급등세가 나오고 있다. 자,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런 영상을 통해 시청을 해서 미리 전략을 짜고요. 아래 댓글란에 보시면 소통방에서 여기 서둘러서 들어오세요. 여기 오셔야 초대박 사인을 받을 수 있어요. 오늘 오전 시가 매수 사인 드렸고 20% 넘는 급등권 수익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제 소통방 신청을 하신 분들은 와, 놀랍다. 어떻게 이런 수익이 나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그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일련의 과정 다 보여드렸고요. 이날 영상을 찍어드리고요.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바로 다음날 상한가, 그리고 재매수 들어가자. 어제 전략, 그리고 오늘 20%권. 자, 에이럭스 뭐라고 말씀드렸죠? 트럼프 취임하게 되면 국방개혁 정책 1호라고 말씀드렸죠? 그게 드론이다. 전투기를 대체하는 드론 무기. 자, 미국뿐만이 아니고요. 전 세계 전투기를 대체할 수 있는, 너무 비싸다는 거죠. 그리고 인력을, 파일럿을 키우는데도 너무 많은 돈이 들고 이거 다 쓸데없는 돈이다. 그 누가 얘기했습니까? 또 테슬라 일론머스크가 트럼프를 꼬셨죠. 일론머스크가 꼬시게 되면 트럼프가 다 넘어와요. 자, 그러면서 글로벌 전 세계를 대상으로 드론 산업은 무기뿐만이 아니고 모든 산업의 핵심이다. 그래서 핵심 드론 기술 관련 종목들이 폭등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논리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정확히 맞아떨어졌죠? 이날의 첫상, 그리고 조정 살짝 받는 구간에서 재매수 후에 다시 급등권으로 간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자, 목표가는 변함이 없어요. 이제 14,000원 안착과 돌파를 동시에 시도하고 있고요. 자, 어제 말씀드린 대로 궁극적인 목표가는 2만원을 향해서 간다. 자, 드론은요, 소형 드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무기 드론도 마찬가지고 소형 드론에 FC라고 하죠. 플라이트 컨트롤이라고 두뇌 역할을 하는 거예요. 두뇌 역할. 이미 에이럭스의 드론 핵심 부품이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다. 그게 50여 국이 된다. 미국에서 드론 정책, 국방개혁 1호 정책 본격적으로 강화되게 되면 에이럭스는 무지막지하게 날아간다라는 관점이었고요. 그래서 오늘 들어오만 오시면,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알람 사인 어제 말씀드린 시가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오늘 보합권 출발 20%권 돌파. 자, 이런 흐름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날 추천 영상을 통해서 바로 다음날 이때는 상한가를 먹고요. 이때는 오늘은 20%권 수익이고요. 자, 생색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왜 이렇게 자랑질을 하냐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자, 반대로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이 들어만 오셨으면, 물론 오늘도 300명 제한이 있긴 하지만 서둘러 들어오세요. 300명 금방 차요. 들어만 오셨으면 제 자랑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제 생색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이 급등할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강조를 드리는 거죠. 어차피 맘먹고 진행한 이상 당분간은 소통방을 운영하기로 했어요. 기회가 됐을 때 자유롭게 들어오시는 겁니다. 자, 에이럭스 이제는 일부 차익은 조금 진행할 수 있어도 내년을 보고 달려가자. 2만원 보자. 상황에 따라서 25,000원이나 3만원까지도 한번 진행을 해보자 라는 관점. 그렇다고 본다고 하면 살짝 조정이 나오는 구간 신규 매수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제가 아티스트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어제 마지막으로 전일, 전전일 마지막으로 절대 매수하지 마라. 이제는 신규 매수 끝났다. 이렇게 리딩대로만 진행하시면 돼요. 에이럭스는 향후 추가 신규 매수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에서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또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상황에 따라서 본격 랠리가 나온다고 보면 지금 구간에서도 50% 이상, 70% 이상도 열려있다. 3만원까지 간다고 하면 다시 또 100% 수익도 열려있다라고 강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정말 축하드리고요. 소통방 들어오시면 신규 타점도 노립니다. 자, 대신 에이럭스를 놓치신 분들 위해서 드론 핵심 종목 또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럭스를 놓치신 분들 드론 다른 핵심 종목으로 또 급등 수익을 내셔야겠죠? 자, 잠시 뒤에 브리핑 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는 한번 눌러주셔야죠. 좋으시니까 급등 수익으로. 구독은 필수고요. 영상 계속 보셔야 되니까요. 알람으로 인해서. 소통방 입장은 자유롭게 들어와도 좋고 안 들어와도 좋고, 대신 큰 돈 벌고 싶으면 들어오시는 게 맞겠죠? 자, 에이럭스에 이어서 이어갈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시장 미친 듯이 성장을 하고 있고요. 관련해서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종목들 앞으로 매출이 급증을 하게 되면서 주가는 급등 랠리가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에이럭스를 대장주로 지금 엄청난 급등 수익을 드리고 있는 상황에서, 자, 제목에서도 보다시피 또 눈여겨봐야 될 종목 네온테크, 이 종목 정말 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급등 수익을 낼 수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 100% 수익도 가능한 위치와 가격에 있다는 거에 대해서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네온테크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집중. 전략도 마찬가지고요. 단 1초도 놓치지 마세요. 자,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이쯤 되면 눌러주셔야죠. 2초면 됩니다. 자, 기사를 통해서 네온테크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온테크가 LIG넥스원, 미국 최대 드론 기업과 협력을 통해 국방 드론 시장에 진출이 가속도를 내고 있다. 자, LIG넥스원, 미국 최대 드론 기업 협력, 그리고 국방 드론, 무기 드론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국방 드론 키워드 보이시죠? 이번 협약으로 미래 성장 동력 확보했고요. 국내 방산산업 위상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자, 국방 드론 시장 급성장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감시정찰 공격. 자, 이번 협력을 통해 국방 드론 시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에 확장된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고도화 추진하고요. 자, 이만큼 네온테크가 정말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시겠죠? 자, 오늘 차트를 보면서 중요 주가 흐름 그리고 전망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시고요. 자, 오늘 상황으로 본다고 하면 1%대 출발해서 장중 10% 가까운 급등세가 나오기도 했어요. 자, 네온테크의 흐름은 이때의 급상승은 우크라이나 무기 드론이 부각될 때였고요. 재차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그리고 본격적으로 에이럭스와 함께 트럼프 수혜주 정책 드론 수혜주로 주목이 되면서 한 차례 급등이 나왔는데 다시 밀렸어요. 자, 2,400원대부터 흐름이 나오면서 고점은 2,800원 정도 형성을 했다. 그렇다고 보면 에이럭스보다는 주가 상승률이 크지가 않다는 거죠. 자, 이 구간 계속 단타가 나오고 있고 다시 또 물량이 나오기도 하지만 이제 에너지를 응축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시총 기준도 굉장히 저렴하죠. 700억 정도 수준이니까 시총 한 1,500억 정도만 설정을 해도 네온테크는 5,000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100%권 또 더블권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매수 구간은 2,500원부터 2,700원 정도 사이 여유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목표가는 5,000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혹시 안 와요? 또 바로 상한가가 터질지. 자, 타점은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여 댓글 아래 소통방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텔레그램방 알람만 켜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알람 딱 켜놓으시면 제가 매수를 본격적으로 해야 될 상황이면 지금 여기 들어오시면 소통방이 보이시죠? 오늘 300명 한정 있어요. 댓글 아래 클릭하시게 되면 들어오시게 되는데요. 100% 무료 텔레그램 방입니다. 여기를 통해서 제가 알람만 딱 켜놓으시면 아, 매수 얼마 가격까지 지정해 드리고요. 매수 본격화 하세요. 이렇게 사인 드리고 리딩을 통해서 끝까지 먹을 수 있도록 목표가도 제시, 그리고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끝까지 리딩까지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무료로 해드리는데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텔레그램 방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전날 추천해서 다음날 상한가 가고 더블권 수익, 여러분들 아티스트도 확인하셨죠? 운이 참 좋으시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 자유롭게 들어들 오십니다. 네온테크 전략 한번 같이 가면서 대박 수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더블권으로요. 자, 네온테크 집중합니다. 자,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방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중요 종목 타점 잡고 알람 매수 사인도 드린다고 말씀드렸고 리딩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게 되면서 또 하나 중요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장 전에 8시 39분, 8시 48분 여기 보시면 100% 무료 급등주라고 쓰여 있죠? 자, 이렇게 하루에 3개씩 종목들 장 전에 매수 알람 사인을 드리게 되는데요. 하루도 빠짐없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공부도 하시고요. 또 매수를 해야 될 근거까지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자, 상위 1% 선수들은 어떤 종목을 매매를 진행하는지, 어떤 근거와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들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매수를 진행하는 건지 여러분들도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드리고요. 또한 계좌 손실이 어려우신 분들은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시간을 두고 조금씩만 따라 하신다 하더라도 차차 가능하게, 그리고 하루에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 됐건 꾸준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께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오늘 첫 번째 종목 신세계 INC였죠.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예측을 할 수 있었어야 돼요. 트럼프 만난 정용진 회장, 신세계 그룹이 주목을 받기 시작하죠. 자, 어제는 매수 기회가 사실 없었는데요. 오늘은 충분한 매수 기회가 생긴 상황에서, 자, 시가 매수 마이너스 2%로 출발한 종목이 장중 23% 가까운, 24% 가까운 급등세가 나온다는 거. 자, 시원하게 이런 20% 이상 급등권을 뽑아드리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굉장히 강조를 드렸던 종목인데, 뉴로메카. 자, 보합권 출발한 종목이 20%대 넘는 급등 수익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 종목 굉장히 타이밍만 노리고 있었는데 오늘 새로 들어오신 분들, 소통방에 미리 들어오신 분들, 자, 이런 종목으로 급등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죠. 자, 뉴로메카 협동 로봇의 중요성이 부각이 되고 있고요. 현재 조선사에, 그러니까 배를 만들 때 용접을 할 수 있는 인력이 현저히 부족하니까 로봇이 대체를 한다. 이런 부분들을 트럼프까지 중요시 하고요. 주목한다라는 뉴스가 나오게 되면서 특히나 트럼프 정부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조선산업들 엄청난 수혜를 받기 시작하게 되죠. 자, 뉴로메카 뒷배경엔요, 사실 포스코가 지분 투자까지 했어요. 정말 중요 종목이고 바닥권에서 확인이 되는 구간에서 오늘 타이밍 제대로 나와서 알람 매수 사인 드린 거죠. 그것도 장전에였죠. 8시 48분. 자, 세 번째 종목 오리엔트 정공인데요. 역시나 뭐 이재명 관련 종목으로 잘 알고 계시죠? 단기 급등을 한번 제대로 노렸어요. 지속적인 파동이 나오는데 마이너스 2%대 출발해서 15% 장중 급등. 자, 이렇게 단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들까지, 그리고 좀 가져가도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까지 드리고 있고요. 시가 매수를 통해서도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자, 오늘 세 종목 모두 100% 확률로 적중을 했습니다. 참, 텔레그램 방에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위에도 하루도 빠짐없이 3개씩 드리고 있고요. 상한가 종목도 속출한다는 거 확인이 되셨을 겁니다. 자, 소통방 입장은 간단합니다. 5초면 돼요. 여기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소통방이 있는데요. 여기 주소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돼요. 300명 제한을 두고 있어요. 기회가 됐을 때 들어오시고요. 자, 들어오시는 건 선택은 자유십니다. 자유롭게 들어왔다가 한번 들어오시면 못 나가게 될 거예요. 너무 미친 수익이 나고 있어서 기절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당분간 이런 서비스는 계속해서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어서 또 종목들 리뷰 포함해서 신규 종목 추천 계속해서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스킵 없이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들어오셔서 뉴로메카 등 대박 수익 내신 분들, 자, 좋아요, 구독까지, 텔레그램 방은 자유롭게 그렇게 진행을 하시겠습니다. 자, 전략 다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위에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고정된 메시지. 여기에 종목명 하나 올려놨는데요. 여기에는 시가 매수가 여건이 되시지 않는 분들, 직장인 자영업분들이나 시간이 안 돼서 여건 되지 않으신 분들 여유 있게 3, 4일 간격으로 좀 끌고 가도 되는 종목, 여유 있게 매수 매도가 가능한 종목들, 대신 수익률을 보면 30% 이상, 상황에 따라서 100% 이상도 터져요. 스윙성 종목들 올려놨으니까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저 고정된 메시지 확인하시고요. 이번에 정말 기대감 큰 종목 하나 올려놨습니다. 대박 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저 종목까지 확인하시고요. 소통방 마지막까지 들어오시고요. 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대박주 들고 와서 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